독일과 예멘의 통일 사례를 비교하는 그쪽에 이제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마지막에 평가 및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할 교훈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이제 말씀드릴 내용은 뭐 다 아시겠지만 독일과 예멘이 1990년 비슷한 시기에 10월과 5월에 각각 통일되었는데 지금 이제 올해로 딱 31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통일된 모습은 31년이 지난 시점에서 너무나 차이가 큽니다. 예. 서독은 초기에 조금 이제 문제가 있었지만 뭐 세계 4위의 경제국가로 우뚝 서 있고 또 이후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심장이라는 표현도 듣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제 예멘은 뭐 세계에서 가장 비참한 국가로 이렇게 전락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왜 그렇게 되었는지 그걸 이제 한번 보는 것이 이 글의 주요 목적인데, 그걸 보기 위해서 이제 독일과 예멘이 비슷한 선상에서 출발을 했고 같은 통일을 이루었는데 왜 그랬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는 독일과 예멘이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통일을 이룬 과정과 그 이후에 그것을 보는 것이 필요하다. 그렇게 해서 이 글이 이제 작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그렇다면 이제 통일 이후에 독일과 예멘을 나타내는 주요 지표는 어떤지 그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독일을 보면 독일은 사실은 1990년 10월 3일 통일된 다음에 초기 몇 년간은 상당히 고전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동독 지역 같은 경우는 일자리가 250만 개나 사라지고 실업률이 뭐 20, 30% 그걸 상회했고, 그리고 이제 뭐 수많은 인구 1991년부터 2003년간 203만 명이 동독에서 서독으로 이주했다고 그렇게 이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동독은 1990년대 중반을 넘기면서 거기 이제 제가 표 1 해서 이제 나타냈는데 통일 이후에 독일의 거시경제 지표를 보시면 GDP 상으로 보면 1991년, 그리고 쭉 2002년, 2013년, 2019년 현재까지 보시면 초기에는 조금 주춤한 그런 양상을 보였으나 일관되게 이렇게 GDP가 성장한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019년 현재는 3조 8,456억 불, 세계 4위 규모의 GDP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림 1 거기 보시면은 세계 경제 포럼이 이제 해마다 국가 경쟁력을 발표를 하는데, 이거는 이제 2015년, 2016년 자료입니다만 이게 보시면은 주로 이제 비교 대상이 Advanced Economics니까 선진국과 이제 비교를 한 건데 그 중에서도 독일 같은 경우는 여러 측면에서 대부분 비슷하거나 앞서는 그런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독일이 초기에 어떤 그런 그 통일에 따른 경제 충격을 딛고 나름대로 국제사회에서 경제 선진국으로 발돋움했다는 것을 지표상으로 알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그렇다면은 그 통합 이후에 동독의 경제 상황이라든지 주민들 생활은 뭐 여전히 어렵지 않느냐 그런 지적들을 많이 하십니다. 그런데 실제로 아직도 동독이 전체적인 통계상으로는 뭐 한 60%, 70% 그렇게 이제 좀 서독 주민들에 비해서는 떨어진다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초기에는 거기 표를 보시면 1단계 1991년부터 1996년 동독 1인당 생산량이 서독의 33%에 불과했는데 이게 한 5년 사이에 한 62%까지 이제 올라간 것을 통계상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도 쭉 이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 조금씩 개선되는 양상입니다. 그래서 2013년 같은 경우는 동독의 1인당 생산량이 서독의 67%로 이렇게 완만하게 뭐 이렇게 급격하게 오르진 않았지만 상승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독일의 경우는 이렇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이제 예멘 같은 경우는 1990년 5월 22일 통일선언한 다음에 1994년에 다시 이제 재분단이 되고 또 무력 군사 분쟁 그때 무력 통일이 되고, 그 다음에 현재는 뭐 경제 성장률이라든지 뭐 평균 수명이라든지 여러 측면에서 세계 최약 국가의 그런 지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림 2를 보시면 이거는 이제 뭐 세계 보건기구인가 뭐 이런 데서 이제 발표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위키를 검색한 자료입니다. 취약 국가 지수인데 그 발표 자료의 83페이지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 보시면은 뭐 예멘이 사실상 전 세계에서 가장 취약한 국가로 나타나 있고, 남수단, 소말리아, 아프간 등이 이제 뒤를 잇고 있고, 북한은 한 26위 정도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게 현재까지 이제 그 독일과 예멘의 통일 이후 지표로 본 그런 입장이고 현 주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세 번째로 그렇다면 독일과 예멘은 뭐가 차이가 나서 이런 결과를 빚었는지 그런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비교 기준은 통일 당시의 국력, 그리고 통일의 성격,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분단이 됐는지 배경과 통일 과정, 그 다음에 통일을 위한 법적 제도적인 정비, 그 다음에 사회문화적인 교류 수준, 그 다음에 통일 리더십, 이런 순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국력입니다. 자료의 84페이지를 보시면 독일 같은 경우는 표 4입니다.
동서독과 국력을 당시 보면은 대체적으로 서독이 동독에 비해서 많이 우월합니다. 특히 이제 GDP 같은 경우는 13.3배, 1인당 GDP도 3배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은 그 통일한 이후에 나온 이야기는 동독이 당시 사회주의 국가권 중에서는 상당히 선진국으로 알려져 있었는데 사실은 통일해보니까 그보다 형편이 없었다. 사회주의 국가들이 여러 가지 통계가 정확하지 않았고 선전 측면에서 해온 게 많았기 때문에 오히려 실제적인 국력 차이는 이보다 더 컸을 것이다 라는 지적들이 많습니다. 독일은 이렇고 그 예멘을 보면 예멘은 북예멘과 남예멘이 있는데 국토 면적만 남예멘이 크고 대체적으로 GDP라든지 인구라든지 여러 가지 측면에서 북예멘이 남예멘에 비해서 국력상 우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독일과 예멘을 보면 그 국력 차이는 독일이 상대적으로 예멘에 비해서는 동서독 간 국력 차이가 훨씬 컸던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제 기준으로서 통일의 성격을 보면 독일은 사실 일반적으로 서독이 동독을 흡수 통일했다고 많이 얘기가 되지만 그 통일을 어떻게 이루었는지 통일의 주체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보면은 세 가지 측면으로 우리가 이제 독일 통일은 규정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동독 내부의 민중혁명입니다. 이제 내파라고 적어놨는데 외부의 요인이라보다는 내부에서 무너진 것이죠. 그게 가장 크고, 두 번째로는 2차 대전 이후에 분단됐던 국가가 통일이라는 측면. 세 번째는 체제 전환, transformation. 그러니까 체제 전환은 흔히 사회주의 국가들이 정치적인 어떤 민주화, 그다음에 경제적인 뭐 시장 경제 도입이라든지 경제적인 자유화, 그다음에 사회적인 다원화, 이런 것들이 이제 동독 체제 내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독의 내부적 요인이 맞물려서 서독의 어떤 주도적인 통일 리더십, 이게 작용해서 통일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고, 또 독일 통일은 전쟁이 아닌 평화적 통일, 합의 통일, 그렇게 특징 지어질 수가 있고, 그러나 여전히 실질적인 통일 과정은 서독 주도로 동독 5개 주가 편입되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에 예멘의 통일의 성격을 보면 제 글은 일단 1차 통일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예멘 같은 경우는 1990년 5월에 남북 예멘에 의해서 합의에 의해서 통일을 이룹니다. 그리고 대등한 지분을 갖고 통일을 이루었다는 점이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 표 5를 보시면 독일과 예멘의 통일의 성격이 정리가 되어 있어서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독일과 예멘의 그래서 통일은 비슷한 점은 서로 무력에 의존하지 않고 평화롭게 했다. 이게 같습니다. 그러나 독일은 동독 내에 인민혁명이 먼저 발생했고 이걸 서독에 수용해서 서독 기본법에 따라서 실질적으로 후속 편입했다는 점. 그게 이제 굉장히 특징적이고, 예멘은 합의해서 했지만 그러나 대등한 <clears throat> 후속 통합 과정에서 서로 이제 합의를 보지 못하고 오히려 통일이 실패한 그런 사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분단의 배경과 통일 과정을 한번 기준으로 삼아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분단 배경은 독일 분단은 사실은 전적으로 2차 대전의 결과입니다. 그래서 연합국들이 사실은 전쟁 전에 독일 분단을 결정을 했다고 보아야 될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그 회담이 나와 있습니다. 그다음 그러나 이제 예멘 분단은 사실은 2차 대전과는 어떤 면에서는 관계가 없이 그 전부터 남북 예멘으로 쭉 이렇게 분단되어 오던 중에 북예멘은 뭐 이슬람 군주국으로 있다가 군부 쿠데타가 일어나서 예멘 아랍공화국이 되었고 1962년에 남예멘은 이제 영국의 식민지로 있다가 1967년에 민족해방전선 주도의 남예멘 인민공화국이 되어서 그렇게 이제 분단이 된 배경이 있습니다. 잘 아시지만 예멘 같은 경우는 아덴이라든지 여기가 굉장히 그 교통의 요충지고 수에즈운하로 나오면 바로 인도양으로 진출할 수 있는 그런 거기 때문에 영국이라든지 이런 제국주의의 오랜 어떤 점령이라고 그럴까 그런 대상이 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표 7을 보시면 그 분단 배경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자료집 87페이지, 88페이지 통일의 과정입니다. 이거는 뭐 사실은 그동안 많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독일 같은 경우는 전체적인 상황적인 측면에서는 1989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독 내에서 민중혁명이 이렇게 발생을 했고 베를린 장벽이 철폐가 되었고 동독의 사회주의 통일당이 해체되고 그 다음에 이제 동독 내 처음으로 자유인민선거가 실시되고 조기통일이 결정되고 서독 주도로 이제 되는 그런 과정을 거쳤고, 그 다음에 이제 독일 통일의 법적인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서독 기본법에 따라서 동독 5개주가 편입되고, 아까 발표에도 있었습니다만 1990년 5월 18일에 합의한 화폐경제사회통합조약, 그걸 제1차 국가조약이라고도 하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일조약이 이제 돼서 제도적으로 통일이 이렇게 이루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예멘 같은 경우는 사실은 통일의 과정이 독일과는 또 약간 다른 게 예멘은 남북 예멘 간에 어떻게 보면 우리랑 조금 비슷하게 굉장한 민족적인 이런 동질성이 굉장히 강한 곳입니다, 예멘이. 그래서 비록 그 열강들에 의해서 분단은 됐지만 꾸준히 통일되어야 한다는 논의는 아주 계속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1972년에 남북 예멘 간에 큰 무력 분쟁이 있은 다음에 그걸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카이로에서 회담이 열렸는데 그때부터 통일하자 이런 논의가 계속되었고 1990년 5월 20일 통일될 때까지 정상회담 10회, 그리고 이제 각료급 회담, 그리고 양국 간의 공동위원회가 수차례 굉장히 많이 이렇게 열렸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쳐서 1950년 5월 22일에 통일선언을 하였고, 통일은 민주주의, 복수정당제, 또 언론자유 이런 게 이제 채택이 된, 그러니까 남예멘이 사회주의를 포기한 그런 결과로서 이루어졌습니다. 그 자료집의 89페이지 보시면 표 6 남북 예멘 간 주협정 및 정상회담, 그걸 보시면은 예멘이 통일 과정에서 추진했던 정상회담들 이런 것들을 참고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통일 과정에 대한 이 독일과 예멘의 차이를 보면 가장 두드러진 점이 통일의 동력이 어디서 나왔느냐. 독일 같은 경우는 사실은 아래로부터 나왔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동독의 민중들에서 처음에 비롯이 된 것이죠. 그런데 예멘 같은 경우는 동독 민중들의 이해관계와는 사실은 조금 별개로 지도층 중심으로 top-down식으로 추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통일 방식의 차이가 나중에 통일선언 이후에 사람들 간 통합 혹은 후속 그 통합 과정에서 상당히 이 차이가 되는 독일과 예멘이 그런 것이 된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네 번째로 그 독일과 예멘의 통일 과정에서 차이점 중에 하나로 통일을 위한 법적 제도적인 정비 측면입니다. 먼저 독일은 그 통일 격변기라고 할 수 있는 1989년, 1990년 이 시기, 사실은 짧은 거의 뭐 1년밖에 안 되는 시기인데 이 시기에 통일을 위해서 상당히 정교한 법 체계를 사전에 마련을 했습니다. 아시다시피 동독은 사회주의 통일당 일당 독재 체제고 경제는 계획 체제고 그리고 행정 같은 경우는 수직적인 국가 운영, 뭐 이게 수십 년간 운영됐던 그래도 국가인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법적인 게 이제 정비가 사전에 되었습니다. 이걸 한번 구체적으로 보시면 먼저 이제 정치적인 측면에서 베를린 장벽 붕괴, 다음에 이제 사통당 해체, 동독에 이후에 동독 내 정치적 구심체가 없었습니다. 이거를 원탁회의라든지 또는 서독이 주도가 되어서 서독의 정당 체계를 동독에 이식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동독 내 이제 자매정당 시스템을 해서 도와준 거죠. 동독이 이렇게 정치적인 어떤 의사표시를 할 수 있고 결집이 되도록, 그런 게 이제 있었고, 두 번째 정치적 측면에서는 동독의 정당 체계 형성을 서독이 지원한 측면이 있습니다. 서독의 기민당이라든지 자민련은 동독의 자매정당을 인수하고 지원하고, 또 동맹 90이라든지 여러 가지 정당이 또 변혁기에 새로 신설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정당들이 1990년 3월 18일 인민회의 선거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지방선거에 참여해서 동독 내 변혁을 주도하도록 주요 행위자가 되도록 지원하였습니다. 그 세 번째, 또 이렇게 한 다음에는 이렇게 서독 기본법에 따라서 민주주의라든지 연방주의적 지방자치가 실시되도록 선거제도가 동독 내에서 도입이 돼서 실시되었습니다. 오늘 그 발표에서도 앞선 발표에서 나왔지만 동독 내 최초의 민주적 선거를 할 수 있는 1990년 3월 18일 선거, 이게 이제 상당히 통일에 있어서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는 선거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 유권자의 93.38%가 참여해서 조기 통일을 내세운 독일연합이 이제 이겼죠. 이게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분기점이 된다고 할 수가 있고, 이 선거 결과로 동독 내에서 기민당이 지원했던 데 메지에르 총리 내각이 수립이 되고, 이 내각과 서독이 이제 본격적으로 협상을 벌여서 통일을 이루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동독 통일이 이제 서독 기본법 제23조 이거에 의거해서 구체로 추진이 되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고, 그 표 7은 동독 인민회의 선거 결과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경제 영역에서 이제 제도적인 법적인 준비 조치는 동독 지역 내 사유재산권 제도 도입, 그리고 이제 동독 지역 자치단체, 지방이게 되겠죠. 재정적 독립 확보 여부, 이런 것들을 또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적 조치들을 폈습니다. 그 첫 번째가 이제 화폐 경제 사회 통합 조약입니다. 이 조약에 근거해서 동독 내 화폐를 1대1로 교환하는 그런 것들을 이제 조치했죠. 이 조치가 중요한 거는 이걸 했기 때문에 사실은 동독 주민들은 기대감이 부푼 거죠, 통일에. 그래서 이게 이제 여러 가지 나중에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문제가 있다고 비판도 받았지만 통일하는 측면에서는 상당히 통일을 촉진시키는 그런 조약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이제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동독의 국유재산이 이제 원래 사회주의국가가 되게 인민소유를 하지만 그게 사실상 국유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사유하기 위한 국유재산 신탁관리법을 제정을 합니다. 그래서 그 전에 동독 내각회의에서 결정된 신탁관리청, 이것과 함께 동독 내 국유재산을 사유하기 위한 그런 법적 기반이 됩니다. 세 번째로 서독은 기본법에 사회국가 원리가 규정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주간 그리고 개인 간의 균등한 생활을 보장한다는 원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실천하기 위해서 재정정책을 기초하고 또 이거에 따라서 1990년부터 1993년간 3년간 아주 대규모 자금이 동독으로 통일 자금으로 그렇게 쓰이게 되는 배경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행정체제 통합을 위한 제도 정비는 먼저 서독 기본법에 의해서 동독 행정체제가 서독에 편입되게 됩니다. 그래서 통합적인 행정체제를 설계합니다. 지금까지 이제 많이 나왔지만 서독 기본법 23조를 적용해서 구동독 5개 주를 편입하게 되죠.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본적인 결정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동독 지역 내에 지자체를 정비하기 위해서 1990년 5월 17일에 지자체 자치행정에 관한 법, 이거를 동독인민위원회에서 제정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기초자치단체, 광역자치단체, 독일식으로 하면 이제 Gemeinde, 그 다음에 Kreis, 요것들은 이제 새로 편성하기 위한 그런 법들을 제정을 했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동독인민위에서 주도입법을 별도로 이제 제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에 따라서 하고, 이거는 이 법은 나중에는 이제 다시 폐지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아까 나왔던 통일조약, 이 통일조약에 근거해서 동독 사회주의 국가체제가 완전히 서독으로 편입되는 그런 최종 마무리되는 그런 제도적인 기반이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독일은 이제 이런 과정을 거쳤는데, 예멘 같은 경우는 예멘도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그 남예멘의 사회주의 체제가 북쪽으로 이제 되면서 정치적인, 경제적인 여러 가지 이제 제도화 과정을 거칩니다. 예멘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제도화를 보면 자료조 94페이지입니다만, 예. 근데 예멘 같은 경우는 정치적인 측면에서 제도적으로 이렇게 헌법을 통해서 많이 이제 규정을 합니다. 그런데 헌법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권력의 분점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평의회 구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균형적으로 이렇게 한다. 뭐 그런 규정을 이제 했는데, 그게 기계적으로 이제 나눈 거다 보니까 이 통일 당시에 합의가 나중에 이걸 통일헌법에 따라서 총선거를 한 다음에 그 결과에 따라서 새롭게 통일정부를 구성한다. 이게 이제 합의였었는데 그거에 따라서 이제 통일선거를 해보니까 93년 4월에 그 결과 북예멘의 국민의당은 1당이 되었습니다. 무난하게 121석을 얻어서 표 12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남예멘의 한 축인 예멘 사회당이 제3당으로 떨어진 거죠. 56석밖에 얻지 못해서. 대신 이슬람 중심의 예멘 개혁당이 62석을 얻어서 제2당이 됐습니다. 그러면은 이 총선 결과로만 보면 남예멘의 사회당은 제3당으로 이제 전락한 거죠. 한 축이 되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사회당은 이 연방헌법을 개정하자. 50대 50 권력 분점을 지켜라. 그렇게 이제 북예멘 그 주도 세력에 요구를 했지만 이미 이제 뭐 총선 결과가 이렇게 나왔는데 북예멘의 주도 세력으로서 그걸 들어주기가 쉽지 않았겠죠. 여기서부터 통일 이후에 분열이 시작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예멘의 경제적인 제도화 측면에서 통일헌법에서 여러 가지 경제에 관한 통일적인 그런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주로 이제 사회 및 생산관계에 대한 이슬람적인 규정, 그리고 이제 사유재산을 도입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새로운 어떤 경제부처를 둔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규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데 이제 경제적 측면에서도 문제가 통일이 90년 5월 달에 됐고 91년에 이제 그 이라크가 쿠웨이트를 침공해서 중동 전쟁이 발생을 하는데, 사실은 예멘의 대부분 많은 수입원이 해외에 파견된 근로자들이 본국에 송금하는 그 달러가 상당히 주요한 수입원이었는데, 이게 이제 이 중동 전쟁 와중에서 새로운 통일 그 예멘 정부가 이라크 편을 들게 되죠. 그래서 그 유엔에서 이렇게 결의를 하는데 그것도 지지하지 않고, 그래서 미국이라든지 사우디라든지 중동 국가들이 대거 예멘 노동자들을 쫓아내고 또 예멘에 등을 돌리고 이렇게 되면서 주요 이제 경제 기반인 해외 송금하기 오지 않고 그러기 때문에 경제 기반이 급속도로 무너지는 그런 결과를 초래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예, 마무리 좀 부탁드립니다.
예멘의 그 행정체제 군대의 제도적 통합 측면에서는 이게 1대1로 이제 하다 보니까 뭐 앞서 이제 예멘 사례에서 많이 나왔겠습니다만, 대통령이 이제 뭐 북예멘이면 부통령은 남예멘, 장관이 남예멘이면 부통령은 북예멘, 그리고 군대마저도 이제 뭐 이렇게 사령관이 있으면 부사령관은 뭐 이렇게 해서 교차 임명한다든지 그렇게 되고 하기 때문에 실질적인 화학적인 통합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 법적 제도적인 측면에서 평가를 해보면 독일 같은 경우는 기본법에 규정된 연방주의라든지 법치주의, 사회주의, 사회국가 원리, 민주주의 원칙을 동독 지역에 확산시키기 위한 여러 가지 정치적인, 경제적인, 행정적인 이런 측면에서 상호 연계되는 그런 제도들이 1년 사이에 마련이 되어서 그것들이 제도 간의 상호 보완성을 가지면서 작동을 한 반면에 예멘은 1대1 권력 분점이라는 그런 헌법상 원칙이 있었기 때문에 제대로 이루어지지 못했습니다. 후속 통합이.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볼 점은 시간적인 측면에서 독일 같은 경우는 동독의 내부 변혁이 선행이 되고 그 다음에 서독 주도로 이제 제도적인 통합이 따랐던 것이죠. 그래서 법적 제도적인 그런 적용이 무난하게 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섯 번째로 이제 사회문화적인 교류 측면에서 비교는 여러분들이 대체적으로 내용을 아시기 때문에 이거는 표 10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앞서 이야기가 있었지만 오늘 발표하신 분들도 있었지만 통일을 하더라도 결국은 사람 간의 어떤 통합이라든지 문화적인 어떤 일치감이라든지 정서적인 유대감이라든지 그런 게 진짜 통합을 이루는 굉장히 중요한 기반이다. 그런데 독일 같은 경우는 오늘 이규건 실장님이나 이러한 다 이 말씀이 계셨지만 이런 문화적인 측면에서 동질감이 선행되지 않으면 통일을 해봐야 진정한 통합이 어렵고 오히려 다시 분열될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예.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독일과 예멘이 또한 차이가 있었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통일 리더십 측면에서 우리가 한번 간략히 보면 사실은 독일은 뭐 마지막에 이제 콜 총리가 이렇게 마무리를 했지만 아데나워나 브란트 콜 수상으로 이어지는 어떤 축적된 통일 리더십, 단계적인 통일 리더십이 작동을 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데나워는 기반을 마련했고 브란트는 시대적인 상황에 따라서 통일의 전기를 마련을 했고, 그 다음에 콜 총리 같은 경우는 뭐 앞선 정권들의 그런 것들을 부인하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장점들을 취해서 본인이 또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주도하면서 그런 통일을 이루는 그런 리더십을 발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예멘 같은 경우는 서로 간에 이제 협상하고 이런 측면에서는 긍정적이었지만 앞서 이야기했지만 어떤 이 사람들, 거기에 사는 주민들의 어떤 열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제대로 수용하는 게 한계가 있었고, top-down식의 어떤 통일 추진 이런 것은 상당히 부정적인 요인으로 그렇게 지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독일과 예멘의 통일사례를 볼 때 결론적으로 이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통일은 이상과 열정만으로 접근해서는 안 되고 평화적 합의 통일이라는 명분을 내세운 1대1 대등한 통일은 오히려 역사적으로 장기적으로 볼 때 국가가 나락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 예, 그게 하나 중요한 교훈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통일은 여건이 무르익었을 때 추진해야 된다. 서두르면 이건 역시 마찬가지로 오히려 재앙이 될 수 있다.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 여러 가지 문화라든지 주민 인식 측면에서 상호 인식이 조금 더 공유되고 알아가야 한다. 이런 기반이 선행되지 않으면 통일이 해봐야 무의미할 수 있다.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통일은 분단국 지도층 중심으로만 이루어져서는 안 되고 광범위한 그런 어떤 주민들의 당사국 국민들의 지지를 받아야 한다. 그런 점이 있고, 다섯 번째로는 리더십 측면에서 정치 지도자들은 국내 어려움 해소를 위해서 혹은 국민 시선을 돌리기 위해서 통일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여섯 번째는 통일되기 이전에 필요한 여러 가지 법적 제도적인 장치들을 사전에 정비를 해야 된다. 이것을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독일과 예멘의 통일을 볼 때 우리가 좀 교훈으로 삼아야 할 그런 거라고 이제 여겨집니다. 네, 발표 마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